이 뭔가 이별하고 마음이 허하고 외로울 때는 이걸 먹어줘야 돼.
뭔데?
짠! 음, 음, 음!
떡볶이? 떡볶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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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겠어.
떡볶이, 어? 매콤하게 먹어가지고 그냥 정신을 리셋시켜버려야지.
아, 괜찮은 거야.
어, 어, 매운 떡볶이에 치킨까지.
매운 떡볶이? 치킨?
어, 치킨 세트로.
떡볶이랑 치킨?
어, 두 군데 갈 필요가 없어.
와, 이거 좀 신기한 조합인데?
땡기지?
어.
가볼까? 오! <laughs>
자, 지금 우리가 이별을 했는데 말이지.
아, 이별했지.
<laughs> 그냥 일단 음식을 보면 하얘지지.
아, 나 지금 자꾸 <laughs> 정신을 잃어. 어.
어, 정말 매운 라면보다 약간 매운맛.
중간맛. 이거랑 치킨. 이거 세트예요. 떡볶이에 튀김이 빠질 수가 없잖아.
어, 튀김.
어, 튀김 모듬. 그 여기 순대.
<laughs>
어, 대박. 오.
아, 아, 얼굴 빨개졌지?
음.
매워. 근데 매운 걸 먹으니까 약간 좀 맑아지는 기분?
매워? 음. 음.
머리가?
리셋, 리셋되는 느낌.
어, 리셋되는 기분. 어, 맛있다. 근데
음, 떡이 진짜 맛있다. 떡, 쫄깃쫄깃한 게. 이거 불지를 않아. 하루 반나절을 자연 건조시켜가지고 불지를 않아.
계속 이렇게 있어도 불지 않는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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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신기하다.
그래서 아마 오랫동안 쫀득쫀득하게 먹을 수 있고.
음! 음!
음, 음.
맛있네. 응? 아, 떡이 진짜 부드럽고 쫀득쫀득하다.
그지, 그지?
음.
이 어묵도 부산 어묵이에요.
부산 어묵, 어묵이 또 부산이 유명하잖아.
음. 어.
떡볶이 집에 치킨을 파는 건 또 처음 본 것 같아.
뭐 이게 대박이야.
응?
반마리랑 떡볶이 합쳐가지고 얼마인 줄 알아, 이렇게? 만 구천 원. 완전 괜찮지?
한 마리 값도 안 되네.
어.
아, 근데 사실 보기에도 되게 바삭해 보여.
어, 완전 과자 같아, 과자.
음.
우와.
야, 치킨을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은 건 난 지금 사십 년 동안 처음이야.
이거 진짜 신개념이야.
왜냐면 이걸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을 일이 없잖아, 치킨을.
어.
어떤 맛일지가 되게 지금 감이 안 와.
처음이야. 음.
음. 아, 되게 독특한 조합이다, 완전.
매콤한 치킨.
음.
음. 나 이거 치킨에 떡볶이 국물 이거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음. 그리고 오빠, 제대로 먹으려면은 튀김을 잘라가지고 불려야 돼.
음. 아.
어. 아, 이거 오징어 튀김 진짜 실하다.
음.
아, 난 이렇게 치즈가 계속 까- 딸려 나오는 게 너무 좋아.
튀김, 오징어 튀김.
음!
음.
음!
오징어.
음! 오징어가 실하네. 음! 제대로 오징어 튀김이네, 진짜. 근데 우리 때는 떡볶이가 그냥 분식이었는데 완전 여긴 요리다, 요리.
음. 사실 우리 때 먹, 그 떡볶이에 먹던 만두는 안에 그냥 당면만 들어있었잖아.
응. 아유, 당면하고 밀가루 많이 막. 응.
근데 이건 진짜 만두 속 고기도 들어있고.
오, 고기까지 들어있어?
음.
오, 나 이렇게 불려가지고 먹어야지. 하하하하.
그래서 기분이 우울하거나, 응?
응.
안 좋을수록 이렇게 한 걸로 기분을 달래는 거지.
매운 거. 매운 거로 그냥 확 그냥 어.
응? 땀 쫙 흘리면서.
정신을 못 차리게 그냥.
응?
음. 음. 어.
우리 옛날에 먹던 떡볶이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음. 만들어 놓고 쫄면 아저씨가 또 국물 이렇게 물 뿌리고.
응, 응. 근데 여기는 주문하면 바로 조리가 되니까.
어, 깨끗하고 너무 좋다.
응.
뭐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깨끗한 데가 별로 없었는데, 그지?
이건 어렸을 때 얘기. 삼십 년 전 얘기. 강산이 세 번 변했어요, 나는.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응. 아, 진짜 너무 잘 먹었어, 오빠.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진짜, 진짜 땀, 진짜 땀났어.
<laughs> 어.
매운 거 먹어서.
음. 맛을 이렇게 고를 수 있으니까 좋다.
이렇게 매운 거를 먹고 땀을 좀 흘리니까 뭔가 기분이 개운해지네.
음. 음. 어. 뭔가 리셋되고.
음.
기억 안 나.
기억은 나지.
아.
어? 애써 지금, 애써 지금 매운 걸 먹었는데 뭔가, 뭔가 이렇게 정신 맑아지는 기분.
<laughs> 이별. 이별은 너무 아파요. 하지만 매운 음식으로 이겨낼 수 있어. 아, 근데 이 떡 너무 맛있다.
나는 이 치킨, 치킨이랑 떡볶이 국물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어. 이 떡 봐봐. 불지도 않았어.
이게 내가 봤을 때 우리 사장님이 야식으로 치킨이랑 떡볶이 시켰는데 떡볶이 국물 좀 남은 거야.
응.
그래서 이 양념장은 떨어지고 그래서 한번 찍어 먹어볼까?
맛있네.
어, 하고 찍어 먹어봤는데 어? 괜찮네.
음. 그래서 이게 메뉴가 됐나?
아까 아니지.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진짜 치킨 찍어 먹으니까 진짜 색다른 맛이다. 음. 음. 음, 매워.
그게 매운데 치킨이야.
음. 음.
그래?
음.
이렇게 매운 거 먹으면서 좀 이렇게 정신을 차리자.
음. 후폭풍은 화장실에서. <laughs>